예루살렘 그리고 마지막 때의 서막. 지금 이 순간 당신이 어디에 있든 지구상에서 가장 성스러운 도시 예루살렘에서는 그야말로 전율이 흐르는 사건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주류 언론은 이 충격적인 사실에 대해 철저히 침묵하고 있습니다. CNN도, 폭스뉴스도, BBC도 단 한마디도 언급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불과 몇 시간 전 예루살렘에서 일어난 일은 당신이 세상을 보는 관점을 완전히 바꿔 놓을 것입니다. 몇 시간 전 저명한 랍비들이 통곡의 벽에 모였습니다. 단순한 정기 기도회나 전통적인 안식일 예배를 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인류 역사의 마지막 장을 열어젖힐 엄청난 발표를 하기 위해 모였습니다. 그들이 전한 예언적 의미를 진정으로 이해한다면 등골에 전율이 흐르고 심장이 기대감으로 요동칠 것입니다. 그 장면을 상상해 보십시오. 수천 년의 역사를 지켜본 통곡의 벽의 고대 돌들. 예수님께서 친히 만지셨을지도 모르는 돌들이 지금 전례 없는 사건의 증인이 되고 있습니다. 이 순간에도 스크롤을 내리고 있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실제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전혀 모릅니다. 그들은 정치, 스포츠, 오락, 그리고 일상의 소음에 정신이 팔려 있습니다. 그들은 이 순간의 무게를, 그리고 성전산 그늘에서 발표된 예언적 중요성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이제 당신은 그들이 보지 못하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이것을 더욱 믿을 수 없게 만드는 사실은 이들이 단순한 랍비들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이들은 산헤드린 랍비들입니다. 산헤드린은 고대 유대인의 최고 법원이자 71명의 학자로 구성된 공의회였습니다. 예수님을 신문하고 사도시대에 활동했던 바로 그 산헤드린입니다. 더욱 충격적인 사실은 서기 70년에 로마인들이 두 번째 성전을 파괴하고 예루살렘이 함락된 이후 유대민족이 전 세계로 흩어진 이래로 산헤드린은 거의 2000년 동안 완전한 권한으로 운영된 적이 없었습니다. 이 공의회는 존재할 수 없었고 존재하지도 않았습니다. 하지만 지금 다시 소집되고 재건되어 성경의 예언과 완벽하게 일치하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무게감을 느낄 수 있습니까? 이것이 의미하는 바를 감지할 수 있습니까? 그들은 인류 역사의 마지막 장을 열고 있습니다. 바로 제3성전 재건을 준비하고 있다는 것을 발표했습니다.
이 말이 당신의 영혼 깊숙이 스며들게 하십시오. 성전, 하나님의 집, 쉐키나의 영광이 거하는 곳. 하늘과 땅이 만나는 장소. 거의 2000년 동안 이슬람 사원이 점유하고 황폐해진 채 비어 있었던 그 장소. 이 랍비들은 지금 이 순간 성전 복원을 위한 준비의 시간이 왔다고 발표하고 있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예언의 시간표, 이제 성경 깊숙이 들어가 봅시다. 랍비들이 발표한 것은 무작위적인 것이 아닙니다. 우연도 아니고 단순한 인간의 계획도 아닙니다. 이것은 최고의 예언적 일치입니다. 누가복음 21장 24절을 보십시오. 이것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며칠 전에 직접 하신 말씀입니다. 예루살렘은 이방인의 때가 차기까지 이방인들에게 짓밟히리라. 이방인의 때가 찰 때까지. 이 말에는 영원히가 아니라 어떤 때까지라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이는 무언가가 끝나고 다른 무언가가 시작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예정된 순간을 향해 똑딱거리는 신성한 시간표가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거의 2000년 동안 예루살렘은 유대인의 통제하에 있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이름을 두기로 선택하신 도시, 다윗의 도시, 평화의 도시가 로마인, 비잔틴인, 무슬림, 십자군, 오스만, 그리고 영국인에 의해 정복되었습니다. 모세가 신명기 28장에서 예언했던 대로 유대 민족은 전 세계로 흩어져 박해받는 방랑자가 되었습니다. 46년이 걸려 건축된 웅장한 성전은 마태복음 24장 2절에서 예수님이 예언하신 대로 서기 70년에 파괴되었습니다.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아니하리라. 그분의 예언은 정확히 이루어졌습니다. 1897년 동안 유대 국가는 존재하지 않았고 유대인의 예루살렘도 없었으며 성전의 가능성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1967년 모든 군사적 논리를 거부하는 기적적인 순간에 6일 전쟁에서 예루살렘이 다시 유대인의 주권 아래로 돌아왔습니다. 이스라엘 공수부대원들은 거의 2000년 만에 처음으로 통곡의 벽 앞에 섰고 성인 남자들, 전쟁에 단련된 군인들이 어린아이처럼 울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예언이 성취되는 것을 목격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는 다음 단계가 우리 눈앞에서 펼쳐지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이 랍비들은 그저 기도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그저 희망만 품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준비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인 행동을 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당신의 마음을 완전히 날려버릴 것입니다. 그들은 제3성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성전 재건과 마지막 때의 주인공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이해하십니까? 예언적 의미를 이해하십니까? 데살로니가 후서 2장 3절에서 4절을 보십시오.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는 대적하는 자라 신이라고 불리는 모든 것과 숭배함을 받는 것에 대항하여 그 위에 자기를 높이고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내세우느니라. 하나님의 성전, 당신은 이 말을 들었습니까? 은유가 아닙니다. 영적인 개념도 아닙니다. 상징적인 언어도 아닙니다. 예루살렘에 있는 실제적이고 물리적인 문자 그대로의 성전입니다. 이 예언이 성취되려면 적그리스도가 성전에 앉아 자신을 하나님이라고 선포하려면 그가 앉을 성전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친구여, 그 성전은 지금 존재하지 않습니다. 성전산에는 이슬람 사원인 바위에 돔이 앉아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성전이 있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는 언젠가 어떻게든 그 성전이 지어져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오늘 이 랍비들은 무엇을 발표했습니까? 준비의 시간이 지금이라고 말입니다. 그들이 오늘 발표한 것은 모든 것을 바꿉니다. 그들은 준비가 새로운 단계에 진입했다고 선언했습니다. 때가 지금이라고, 세대가 여기 있다고, 모든 것이 준비되었다고, 성전 건축을 막는 장애물을 극복할 수 있다고 선언했습니다. 이것이 예언과 얼마나 완벽하게 일치하는지 볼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사건들을 어떻게 지휘하고 계시는지 볼 수 있습니까? 에스겔 37장을 보십시오. 마른 뼈의 골짜기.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뼈들이 살아나는 환상을 보여주시고 이렇게 설명하십니다. 인자야, 이 뼈들은 이스라엘 온 족속이라.
그리고 21절에서 22절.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그들이 간 모든 나라에서 취하여 사방에서 모아 그 본토로 돌아가게 하고 이스라엘 산에서 그들이 한 나라를 이루어 한 임금이 모두 다스리게 하리라. 친구여, 이것은 일어났습니다. 우리는 1948년에 이스라엘이 2000년 만에 다시 나라가 되는 것을 지켜보았습니다. 마른 뼈가 살아났습니다. 죽은 나라가 부활했습니다. 하지만 예언은 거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에스겔 40장에서 48장까지의 8장 전체는 성전에 대해 자세하고 구체적으로 묘사합니다. 많은 학자들이 이것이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지을 천년 왕국 성전이라고 믿지만 유대인들은 지금 그들의 성전을 위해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조건을 만들고 무대를 설정하고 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다니엘 9장 27절입니다. 이 구절은 7년 기간인 한 이레 동안 확정될 언약에 대해 말합니다. 그 7년의 중간에 그가 희생제와 예물을 금지할 것이다. 그러나 잠깐 멈추고 이것에 대해 생각해 보십시오. 희생제와 예물을 중단시키려면 먼저 그것들이 복원되어야 합니다. 일어나지 않는 것을 멈출 수는 없습니다. 존재하지 않는 것을 폐지할 수는 없습니다. 이것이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 보이십니까? 논리적인 예언의 순서를 볼 수 있습니까? 예언의 모든 퍼즐 조각이 맞춰지고 있다. 예루살렘의 랍비들은 희생 제도를 복원하기 위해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성전 예배를 위한 조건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다니엘이 2500년 전에 예언했던 시나리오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들이 깨닫든 깨닫지 못하든, 그들이 의도하든 의도하지 않든, 그들은 예언을 성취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신성한 체스판의 말들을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들은 세상의 기초가 놓이기 전에 쓰여진 드라마의 배우들입니다. 이것이 진공 상태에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이해해야 합니다. 이것은 수많은 다른 예언의 성취와 함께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부활, 1948년, 예루살렘의 재통일, 1967년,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전파되는 것, 짐승의 표를 가능하게 하는 기술, 글로벌 정부 구조의 형성, 전쟁과 전쟁의 소문. 이 모든 것이 지금 우리 세대, 우리 생애에 함께 모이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24장을 다시 보십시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마지막 때의 징조들을 말씀하셨습니다. 전쟁과 전쟁의 소문, 기근, 지진, 박해, 거짓 선지자들, 사랑이 식어짐. 그리고 나서 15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선지자 다니엘이 말한 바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거든. 그제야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할지어다. 거룩한 곳, 그것은 바로 성전입니다. 랍비들이 지금 예배를 복원하기 위해 준비하고 있는 곳입니다. 예수님은 다니엘 9장 27절과 11장 31절, 12장 11절을 인용하고 계십니다. 다니엘은 이 가증한 것에 대해 세 번이나 언급하며 성전에 세워질 끔찍한 일에 대해 경고했습니다. 지금 우리가 사는 시대의 징조들, 그리고 요한계시록 11장 1절 2절을 보십시오. 요한은 환상 속에서 하나님의 성전과 제단과 그 안에서 경배하는 자들을 측량하되 성전 바깥마당은 측량하지 말고 그냥 두라. 이것은 이방인에게 주었음이니 그들이 거룩한 성을 42달 동안 짓밟으리라. 이 예언은 7년 대환난 기간 동안 일어날 사건들에 대해 쓰여졌습니다. 환난 기간 중에 성전이 존재한다고 가정하고 있습니다. 즉, 예수님이 재림하신 후에 지을 천년왕국 성전이 아니라 환난 기간 중에 예배하는 자들이 있을 성전이 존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는 환난 시작 전이나 초기에 성전이 건축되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랍비들은 지금 이 시간 성전 준비가 지금이라고, 장애물을 극복할 수 있다고, 우리가 바로 그 세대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얼마나 정확하게 성경과 일치하는지 볼 수 있습니까? 대부분의 그리스도인들이 완전히 놓치는 더 놀라운 것이 있습니다. 유대인 전통에는 메시아가 오기 전에 나타나야 할 특정한 징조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이것을 헤블레이 마시아후 셰비 마시아크, 즉 메시아의 해산의 고통이라고 부릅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24장 8절에서 사용하신 정확한 표현입니다. 이 모든 것은 재난의 시작이니라.
그리고 그 전통적인 유대인 징조들 중 많은 것들이 지금, 오늘 우리 세대에서 성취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그들의 땅으로 돌아왔다. 1948년 이스라엘 독립, 에스겔, 이사야, 예레미야, 아모스가 예언했던 대로 성취되었습니다. 예루살렘이 유대인의 통제하에 돌아왔다. 1967년 6일 전쟁, 서기 70년 이후 처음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사막이 꽃을 피운다. 이사야 35장 1절. 광야와 메마른 땅이 기뻐하며 사막이 백합화 같이 피어 즐거워하며. 오늘날 이스라엘을 방문하면 네게브 사막이 푸르게 변하고 농업이 번성하며 물이 흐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지식이 전례 없이 증가한다. 다니엘 12장 4절. 우리는 정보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지난 50년 동안 축적된 지식은 인류 역사의 모든 시대를 합친 것보다 많습니다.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전파된다. 마태복음 24장 14절. 기술, 위성, 선교사, 성경 번역, 글로벌 연결성을 통해 복음은 모든 대륙, 모든 국가에 도달했습니다. 이스라엘이 적들에게 둘러싸인다. 스가랴 12장 3절. 그날에 내가 예루살렘을 모든 민족에게 무거운 돌이 되게 하리니. 오늘날 이스라엘을 보십시오. 적대적인 국가들에 둘러싸여 있으며 유엔 결의안의 대상이 되고 국제적 논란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친구여, 이 패턴이 보이십니까? 모든 것이 얼마나 정확하게 정렬되고 있는지 볼 수 있습니까? 마치 거대한 퍼즐이 맞춰지는 것을 보는 것 같습니다. 수세기 동안 무작위적이고 연결되지 않은 것처럼 보였던 조각들이 갑자기 제자리를 찾아가고 항상 거기에 있었던 그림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는 예루살렘의 랍비들이 성전 준비를 지금이 바로 그때라고 모든 것이 준비되었다고 발표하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그들은 희생제를 위해 준비하고 있고 제사장들을 훈련시켰으며 성전 기물을 만들었고 붉은 암송아지를 준비했습니다. 그들은 건축 계획을 가지고 있고 의지도 있습니다. 현재 그들을 막는 유일한 것은 성전산에 앉아있는 바위의 돔이라는 정치적 현실입니다. 그러나 예언은 이 장애물이 어떻게든 극복될 것임을 시사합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해하지 못하는 것이 이것이기 때문입니다.
유대인 랍비들은 그들의 메시아를 위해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스라엘을 영광으로 회복시킬 누군가를 찾고 있습니다. 그들은 지역에 평화를 가져올 왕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들은 성전 재건을 승인하고 가능하게 할 누군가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스라엘을 높이고 적들에 대한 승리를 가져오며 유대인의 패권과 세계적인 인정을 가져올 정치적, 군사적 지도자를 찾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신약성서를 읽었고 예수님의 증언을 가진 우리는, 완전한 계시를 이해하는 우리는 그들이 아직 보지 못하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스라엘과 언약을 맺을 누군가가 오고 있음을 압니다. 다니엘 9장 27절은 한 이레 동안 많은 사람과 더불어 언약을 굳게 맺을 한 통치자에 대해 말합니다. 중동 위기를 해결하고 평화를 중재하고 성전 재건을 가능하게 할 누군가가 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누군가, 그 지도자, 그 카리스마 넘치는 인물은 진정한 메시아가 아닐 것입니다. 그는 거짓된 자, 기만하는 자, 적그리스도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은 국가적 회복에 대한 열망으로 처음에 그를 받아들일 것입니다. 그들은 그가 그들의 약속된 메시아라고 믿고 그와 언약을 맺을 것입니다. 그러나 7년의 절반이 지나면 그는 그의 본색을 드러낼 것입니다. 그는 언약을 깨고 희생제를 중단시키고 성전에 앉아 자신을 하나님이라고 선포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경고하신 멸망에 가증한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야 유대인들은 그들의 실수를 깨달을 것입니다. 스가랴 12장 10절이 말하듯이 그들은 그들이 찔렀던 자를 바라보고 통곡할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야 그들은 예수님을 그들의 진정한 메시아로 알아볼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의 비극적인 아름다움을 볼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함께 엮어가는 방법을 볼 수 있습니까? 랍비들은 준비하고 있으며 그들이 무엇을 위해 준비하고 있는지 완전히 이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인류 역사의 마지막 막을 위한 무대를 설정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그리스도의 재림을 위한 조건을 만들고 있습니다.